우리가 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요즘 매스컴을 통해서 오르내렸던 법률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공소권 없음이란 용어가 있습니다. 공소권 없음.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이제 문제가 되어서 재판을 이어나가야 될 소송을 준비하는 과정인데 소송이 성립이 안 되는 일이 중간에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 사건을 조사하던 검사가 내리는 결정이 뭐냐면 공소권 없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죄에 대해서 신문하고 재판을 받아야 될 당사자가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공소권 없음이라 하는 결정을 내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대개 이런 공소권 없음이라고 하는 결정이 내려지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하게 되면은 피의자가 사망할 경우에 이 공소권 없음이라고 하는 처분이 내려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피의자에게 생명이 붙어 있어야 뭐 다른 것이 진행이 되는데 그 사람이 죽어버리면 뭐 재판이 진행될 수가 없으니까 공소권 없음, 이런 결정이 내려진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7장 1절로 6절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율법의 효력이 어디까지 혹은 언제까지 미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 사람에게 율법이 적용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죽은 사람에게는 이 율법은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말하자면 율법도 죽은 사람에게는 공소권 없음, 이게 적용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율법 무용론 혹은 율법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걸 주장하려는 게 아닙니다. 율법은 분명 순기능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지요. 그리고 우리 인간이 지은 죄로 인해서 그 죄의 결말이 어떻게 끝난다라고 하는 걸 율법은 우리에게 정확히 보여줍니다. 그러니 참 율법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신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율법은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죄가 무엇인지는 알려주지만 그 죄의 결말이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 걸 알려주기는 하지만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게는 못해준다라고 하는 거죠. 오히려 죄의 굴레에서 꽁꽁 묶여서 살아가도록 만들어버리는 것이 율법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인이냐 아니냐만 따지다가 결국 인생이 끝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율법의 역할이 있지만 이것이 우리를 하여금 죄에서 자유하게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 죄에서 우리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즉 율법의 순기능 속에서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어떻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4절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죄의 굴레를 벗어나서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다라고 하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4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으십시다. 4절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4절 말씀에서 보면은 사도 바울은 율법은 사람이 죽으면 적용이 안 된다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것을 그대로 적용을 해가지고 예수 믿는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율법에 대해서는 죽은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굴레를 벗어나는 길이 어디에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라고 말하는 때 이 말미암아라고 하는 단어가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무엇 무엇이 원인이 돼요. 혹은 무엇 무엇 때문에, 이런 뜻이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원인이 되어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정말 죽은 자가 되었다. 율법에 대해서는 죽은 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미암아라고 하는 것이 헬라어 단어로는 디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무엇 무엇 때문에 혹은 어떤 이유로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지나고 보니까 이런 결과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즉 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것에 대해서 죽임을 당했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십자가와 함께, 예수님 달려 죽으신 그 십자가와 함께 우리도 우리의 육신을 거기에 못 박아 죽었다라고 하는 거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우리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율법의 종이 아니다라고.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게 된다. 그래서 그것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했다라고 하는 말로 4절에서 사도 바울은 표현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우리 죄를 늘 벗어나지 못하는 이 몸을 십자가에 함께 못 박아 죽게 만들었습니다. 확실하게 죽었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이제 율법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에게 속한 성도로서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이 우리에게 왈가왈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렇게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 되었는데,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율법 아닌 무엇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따라 살아가야 될 귀한 믿음의 모습, 삶의 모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6절 보십시다. 사도 바울이 알려주는 믿는 자가 살아나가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6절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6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율법을 벗어난 그리스도인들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영은 성령을 말합니다. 영의 새로운 것이라고 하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령의 새로운 것. 즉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새롭게 주시는 그 새로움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성령님이 우리의 속사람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부어주시는 성령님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더불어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님 주시는 것을 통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새로운 방식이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죠. 인간의 힘으로 우리가 성령을 막 체험할 수 있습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는 이 성령의 새로운 방식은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따라 살며 주님 닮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을 바라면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했던 새로운 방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속에 내주하셔서 우리 성령님께서 충만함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성령의 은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들어와 우리와 함께 일거수일투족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도 성령님께서 주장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는 되지 않았던, 주님을 따라 살아나가며 주님 닮기를 간절히 원했던 우리들의 인격의 변화가 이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새로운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나기 시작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과 더불어 깊은 신앙생활을 쭉 해나가게 될 때 우리 속에 그 변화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이야기하지요. 사랑과 온유와 인내와 충성 같은 그런 것들이 쭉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열매로 맺혀지는 거예요. 근데 맺혀진 열매 하나하나 하나를 잘 살펴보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살아가셨던 그 공생애의 모습 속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특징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예수님 얼마나 큰 사랑으로 우리를 보듬어 주셨습니까? 예수님과 얼마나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 인간들의 그 부족함을 기다려주시고 채워주셨습니까? 참으로 예수님의 귀한 모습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그 열심히 살아가게 될 때 우리들의 삶에 열매로 맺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율법은 더 이상 우리에게 주인의 노릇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요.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의 새로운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죠. 근데 그 새로운 삶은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성령님 내 속에 들어와 임재하셔서 능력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라 나아가게 될 때 우리들의 삶 속에 엄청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엄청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엄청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걸 통해서 하루하루 살아나가게 될 때 정말 새로움이 우리들의 삶에 귀한 열매로 맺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맛보지 못했던 믿음의 기쁨도 맛보고 또한 믿음 생활에 나아가는 열매가 하나하나 맺혀지게 되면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모습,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갖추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제부터는 영의 새로운 것으로 우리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은 우리의 육체가 죽으면, 율법은 우리의 육체가 죽으면 더 이상 우리에게 아무런 권한이 없다 이야기합니다.
율법에 의해서 우리의 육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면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율법의 사람, 죄의 사람이 아니요 성령의 사람이요 은혜의 사람임을 선언해 주고 있습니다. 영의 새로운 것으로 살아가라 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축복해 주시는 은혜로 감사하며 열매 맺는 삶이 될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